사십 장 삼십사 절부터 끝까지는 어떤 줄거리의 결말 부분입니다. 앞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는 분부를 내리셨는데 모세가 앞장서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다 들어서 성막을 제대로 잘 지었어요. 하나 만들고 또 하나 만들 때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다 되었더라, 이런 말씀이 계속 나와 있고, 그래서 성막이 지어진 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구름이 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이야기의 결말인데, 또 한번 보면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과 사람은 함께 하다가 사람이 타락해서 하나님과 사람이 갈라졌잖아요. 서로 갈라진 다음에 하나님께서 종종 사람들을 찾아오셨는데, 그렇게 어쩌다 가끔씩 찾아오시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만나기 위해서 오셔가지고 사람들 사이에 들어와서 거하시게 되는 그런 이야기의 어떤 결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죠. 그것이 열두 지파가 되게 하고, 열두 지파가 이제 민족으로 성장을 하게 하시고, 이것을 광야로 이끌어내서 하나님 말씀으로 내 백성을 만드셨어요.
아멘.
공식적으로 백성을 만드셨어요. 내 백성을. 그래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세우고 그리고 율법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성전을 마련토록 명하신 다음에 완성이 되니까 거기 들어와서 내 백성 사이에서, 하나님 백성 사이에서 임재하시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죠.
아멘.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거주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만드셨을 때에도 하나님의 뜻이었지만, 이 우리 살고 있는 세상이 다 간 다음에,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세상이 끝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오시는 그 새하늘과 새 땅이 있어요. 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같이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계시록 끝부분에 보면은 이제 그날에는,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과 함께 있고, 그들은 하나님과 같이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신다 하는 그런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아멘.
이제 거기에서는 하나님 백성에게 어떠한 부족함도 없고, 또 하나님 아버지와 어린 양이, 어린 양이 모든 자기 백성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런 곳입니다.
어린 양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보는 그런 잡아먹는 양이 아니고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 예수님이 원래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이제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께서 계시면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보면은 이 세상 처음도 그렇고 마지막도 그렇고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렇다면 처음과 마지막은 그러한데 그 중간이 되는 지금은 어떠한가? 이것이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까?
아멘.
성경을 보면은 이 성막이 지어지고 하나님께서 오신 출애굽기 사십 장 이후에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반역하면서 살아간 기록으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살다가 징계를 받고 또는 환난을 당하고 그러다가 직상에 고생을 한 다음에 회개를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건져내시고 구원해 주시고 이렇게 되는 그런 예가 아주 많은 것입니다.
아멘.
멀리 갈 것도 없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도 그런 경우가 참 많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징계를 받아도 깨닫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또 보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을 거세요. 잠깐 이리 와봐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얻어 터진 흔적이 가득한데, 상처가 가득한데, 그 왜 맞는지도 모르고 왜 이렇게 당하는 줄도 모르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고 사는가, 이래서 되겠느냐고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들고 때리다가 잠깐 불러놓고 하나님께서 팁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건데. 그러니까 당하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하나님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죄를 짓고 <coughs> 환난을 당하다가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을 구원을 맛본 그런 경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시간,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것을 다 잊어버리고 또 다시 한번 하나님을 제쳐놓고 다른 데로 눈을 돌리는 그런 사람들 유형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계속 하나님과 함께 살만한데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벗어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참 안 된 경우는 부모님이 신실하고 부모님이 잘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했다고 생각되는데 어떻게 그 자녀들이 <coughs> 하나님을 잘 모르는 그런 경우가 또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경험이, 우리의 경험이 자원이잖아요. 데이터잖아요. 이것이 자녀들에게 전달이 안 돼요. 부모님이 보기에는 아, 내가 이러이러한 실수를 했고 이러이러한 잘못을 했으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렇게 시간이 걸려서 뉘우치고 돌아왔는데 지금 이렇게 됐는데 저희네들이 좀 나를 봤으니까 내가 이렇게 경험했던 것을 다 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를 잘 뛰어넘어서 그 다음에 여기쯤에서 시작하면 더 잘 나갈 것 같아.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진보가 있고 또 사람들 앞에서도 보기가 좋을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뜻대로 우리의 믿음과 경험이 전달이 안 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모습뿐이죠. 그게. 그리고 가만 보면 하나님께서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 영원까지 계시지만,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처음 만드셨을 때는 사람들이 수백 년을 살았지만 오늘날은 길게 살아야 백, 백 살 정도 살기 때문에 좀 짧아요. 그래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 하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이러한 내용의 말씀은 우리가 모든 세대에게 알려줘야 하고, 부모님에게 알려줬다고 애들한테는 자연히 내려갈 것으로 믿지 말고 이것을 모든 세대에게 부지런히 알려야 하고, 또 자주 이야기해서 모든 세대 그리고 각 사람이 잊지 않게 해 주어야 합니다.
아멘.
마치 우리 몸 안에서 합성되지 않는 어떤 영양소처럼 우리가 밖에서 이야기를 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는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했습니다. 임마누엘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까 아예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오실 때에 성막을 지으라고 하고 성막 가운데 구름 가운데 거기에 오신 그런 것도 아니고, 성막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신 것도 아니고 아예 하나님께서 그냥 사람이 되셨어요. 사람이 되셨어요. 그러니까 둘 다 오시는 것이지만 얼마나 더 직접적이고 강력하고 노골적이고 요새 말하는 대로 끝판왕 같은 그런 하나님의 임재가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셨고 사람과 함께 하셨고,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다시 하늘로 가실 때에도 그냥 가지 않으셨어요. 성령님을 대신 보내주시고 가셨어요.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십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몸을 입고 계실 때는 여기 계시면 저 방에 계실 수 없었잖아요. 성령님은 이제 어디나 계시면서 모든 사람에게 동시에 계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것들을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하면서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대하여 등을 돌릴 수가 있고, 또는 아주 둔해가지고 둔감해가지고 옆에 계신 하나님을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고, 또는 반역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발톱을 드러낼 수도 있어요. 우리의 많은 경험이, 우리의 지난 날들에 그런 경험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으로 대해주셨다면 이 자리에 아마 온전하게 남아있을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큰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무찌르지 않고 받아주면서 함께하기를 원하면서 기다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것처럼 지내면 안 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보이지 않아도 계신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불러야 되고 또 구해야 되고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셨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런데 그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순간 보면은 주어 동사가 다 바뀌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어느 순간 보면은 성경이 보여주는 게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오심에 대해서 반응을 해가지고 하나님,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성경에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아멘.
<clears throat> 원래 아무것도 모르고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죠.
아멘.
그 뒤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니까 짐을 꾸려서 이사를 가는데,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그래서 무슨 에셀나무 밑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런 말씀도 나오고 어디에 가서 제단을 쌓았더라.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니까 이제 제대로 모범생 된 사람은 이제 자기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고 거기 나아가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아멘.
조금 문제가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미션을 주셨는데 하기 싫었어요. 도망가다가 큰 물고기 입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어떻게 했습니까? 거기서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자기에게 찾아오셨던 하나님을 물고기 입속에 들어가서 이제 죽게 생기니까 하나님을 불렀어요. 어떻게 해서 소화가 안 됐는지 또 얼마나 커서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사흘 밤낮을 거기 있으면서 하나님을 불렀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살아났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르고 찾고 나아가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많은 선지자들이 두꺼운 책을 썼는데 그 내용들이 무엇입니까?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불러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하나님께서는 오셨는데 너희들은 왜 하나님께 오지 않느냐? 음, 이것을 가지고 이 두꺼운 책을 쓴 거예요. 한 사람이 말하기가 너무 부족해서 여러 선지자들이 여러 책을 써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나님을 부르라고 했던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책은 사람들이 얼마나 형편없었는가 하는 것도 보여주지만 하나님께서 또 얼마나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불러주셨는가 하는 것도 잘 보고 있어요. 보여주고 있어요. 성경을 우리가 열심히 읽으면서 그런 것을 또 다 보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상한 음식을 먹으면 배탈이 나죠. 고생을 할 것입니다. 공부를 싫어하면 성적이 떨어집니다. 큰일이 나겠죠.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것은 내 인생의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뿌리가 됩니다.
아멘.
왜냐하면 왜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 것이 큰 문제가 되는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가 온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죽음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살아있는 것 같지만 어딘지 모르게 죽음의 지배를 받고 있고 죽었다는 느낌을 주고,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영원한 죽음, 영원한 어두움 가운데서 그 사람은 정말 완전한 저주 가운데 들어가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비록 지금 우리에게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계시다 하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장난하는 것처럼 에이 그냥 해보는 거지, 그냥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로 계시다 하는 것을 확신하고 분명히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또 이 분명히 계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걸 또 믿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을 찾아 나아가지만 어 그래 너 왔니? 그래 그래 가봐라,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에 우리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분명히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주변의 모든 여러 가지 문제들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서 나오기를 지금 간절히 기다리고 지켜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